그리고 오늘 초반에 세 타를 줄이고 있는 최혜진 선수 9번 홀이에요. 오!
오, 오,
이야, 이거 뭔가요? 와.
<laughs> 지금 깃대를 맞았죠?
네. 무섭게 스코어를 줄여가고 있습니다. 박현경, 이야, 들어가요.
이야. 야, 지금의 샷은 아주 굉장히 정교하게 잘 친 샷인데요.
야, 이전에 아이언샷 미스를 완벽하게 회복을 했습니다.
네, 지금 칩샷에서 불과 그 공이 떨어질 그 간격이
7번으로 지금 벙커에서 세 번째 샷입니다.
오, 잘 떨어졌어요.
최민경, 이야, 들어가요.
오!
와, 이 벙커샷이 버디로 연결됩니다.
<laughs> 번홀에 보기가 있었는데 그래도 금방 바운스 백을 하네요.
네.
6번 홀의 볼 로케이션은 참 오른쪽 언덕 위쪽에 굉장히 어려운 자리에 있습니다.
와, 서연정 오늘 장거리 퍼팅이 두 번이나 들어갔네요.
<laughs>
4언더파 임진희 선수.
경사를 타고 홀 주변으로 가면서 슬라이스 브레이크에 또 스피드가 붙는 퍼트예요. 오!
오. 이야, 들어갔어요.
<laughs>
두 손을 번쩍 들어올립니다, 임진희.
야, 저 정도 펫은 뭐 그린 위에서 할 수 있는 홀인원이네요.
와, 이 어려운 위치에서 버디를 성공합니다.
홀로 계속 빨려 들어간 거예요.
예.